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2월 3일 목요일이죠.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일간간담회 시간에서는 일승과 기신정기 관심그룹 3번 종목들이죠. 그 두 가지 종목을 오늘부로는 관심그룹 3번에서도 이제 편출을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관심그룹 3번으로 보고 있는 애가 에이치엘비, 한국전력, 대신정보통신, 일승, 삼일제약, 텔콘 RF제약, 오성첨단소재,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신정기, 이렇게 총 8종목이 있는데요. 솔직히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내가 만약에 얘들을 처음에 소개했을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통해서 얘네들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그래도 마이너스가 아니라 좀 어느 정도 수익 중이겠구나, 이런 애들을 관심그룹 3번에서 좀 제외를 시키기로 했습니다. 먼저 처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기신정기인데요. 기신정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 6월 30일부터 보기 시작했네요. 그래 그때쯤 이제 그때 전후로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는 이제 5,680원이었어요. 종가가 제가 여기 메모해 놓은 거에 따르면. 그래서 이제 7월 28일 그때 이제 5,100원 아래로는 조금씩 매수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5,100원 정도에 저도 매수를 조금 했었고, 그 다음 10월 26일 날 4,470원 아래일 때 조금 더 매수를 했었습니다. 10월 26일, 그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얘들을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었다면 아마 4,470원 아래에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했을 것이고, 지금 가격은 4,700원이에요. 4,700원이고 조금씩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얘가 뭐 나쁘다 혹은 끝났다 그런 의미로 관심그룹에서 편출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정말 훨훨 날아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드는데 문제는 제가 관심그룹 3번 종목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그리고 기신정기가 거래량도 사실 그렇게 많은 종목이 아니라서 구경하는 어떤 재미가 좀 떨어져요, 솔직히. <laughs> 그래서 이제 관심그룹 3번에서 제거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꽤 오랜 기간 쳐다 지켜봤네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승이라는 종목입니다. 오늘은 보합으로 마감을 지었는데요. 일승 같은 경우에는 좀 고민을 했어요. 관심그룹 삭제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돈이 생긴다 해도 다시 좀 매수를 해보거나 그럴 생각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 12월 11일 날 관심그룹 2번 그룹에 처음으로 편입을 했었어요. 그때 2380원이었고 2300원 아래가 오면 조금씩 매수를 해보자. 그리고 2022년에 역대 최대의 실적이 예상되고 길게 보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해놨거든요.
그때가 12월 11일이니까 보면은 이때죠. 12월 11일. 요때네요. 요때. 그러니까 충분한 매수 기회가 여러 번 왔었던 것 같습니다. 2300원 아래가 아니더라도 상당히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었던 기회가 좀 있었던 것 같고, 지금 가격은 많이 빠진 게 지금 2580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때는 2800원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돈이 생기더라도 얘를 좀 매수할 일은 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상당히 적어요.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기신정기처럼 관심그룹 3번에서도 최종적으로 편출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솔직히 8종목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종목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실은 오늘 1승이랑 오성첨단소재 두 개 중에 뭐를 좀 삭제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1승으로 했는데, 오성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아직 관심그룹 3번에서 편출을 하기에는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오른 가격이 아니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조금 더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이 관심그룹 3번, 관심그룹 2번 종목들의 변동 내역은 제가 네이버 카페랑 그리고 유튜브에도 자주 이렇게 등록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관심그룹 1번 종목은 텔콘 관계사들이고요. 텔콘 관계사, 텔콘, 케이피엠테크, 한일진공, 에이비온, 비보존 이런 애들이고, 관심그룹 2번 같은 경우에는 MFM 코리아 한 종목 있고요. 관심그룹 3번은 에이치엘비, 한국전력, 대신정보통신, 삼일제약, 텔콘, 오성첨단소재 이렇게 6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기신정기와 일승에 대한 관심그룹 편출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장이 좀 많이 올라서 그래도 좀 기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텔콘이 얼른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은데 말이죠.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